자, 여기가 이제 이십 단까지 뜬 모습이에요. 그러면 이게 뒤꿈치랑 옆선이랑 뜬 거예요. 이제 발등이랑 발바닥을 원통으로 뜨기 시작할 거거든요. 그러면 이십 단 위로 이십일 단 하나 더 쌓아 볼게요. 일 번 코부터 쭉 겉뜨기 해요. 겉뜨기. 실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얘를 두 번째 손가락을, 두 번째 손가락을 실 아래로 이렇게, 실 아래로 해서 들어 올려요. 이렇게 해서 생긴 요 구멍 있죠? 여기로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찔러서 넣어서 손가락을 빼요. 이렇게 하나. 이게 감아코예요. 이거 너무 세게 당겨서 바늘에 닿지 않고 이렇게 헐거운 게 훨씬 좋아요. 다음 단 뜰 때 되게 불편하거든요. 당기면. 또 해볼게요. 두 번째 손가락을 얘한테 실 아래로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꼬아요. 그러면 이 구멍 생기죠? 이 구멍으로 바늘 뒤에서 앞으로 찔러서 이렇게 감아요. 열네 개, 세 개 들어 올려서 찌르기, 들어 올려서 찌르기. 그러면 지금 둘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, 열한 개, 열두 개, 열세 개. 아주 헐렁하게 바늘에 당기지 마세요. 열네 개 이렇게 아주 헐겁게 코를 만들어줘요. 그러면 열네 개가 만들어졌으면 이제부터 원통으로 뜰 수 있어요. 요거를 바늘이 줄이 길면 이렇게 줄을 한쪽으로 쭉 빼고 지금 만든 마지막 코랑 여기 지나온 일 번 코랑 딱 만나게 하면 원으로 만나겠죠. 그래서 시작했던 일 번 코랑 지금 끝난 마지막 코를 딱 붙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줘요. 이거 원뜨기 좋은 줄 짧은 바늘로 하셔도 돼요. 그러면 이제부터 일 번 코 다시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. 원이니까 마지막 코 뜬 다음에 뒤돌리지 않고 그 방향 그대로 원으로 만들어서 일 번 코 뜨기 시작해요. 이렇게. 그러면 얘가 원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.
그럼 이 원이 발등이랑 발바닥이 되는 거니까 요대로 도안대로 떠볼게요. 메리야스 뜨기 네 단 먼저 해보세요.